우리회사에서 일하기 위해 가장 필요한 역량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와 같은 질문에 어떻게 답변해야 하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 질문은 우리 회사의 비전과 가치를 이해하고 있는지 파악함과 동시에 인재상과의 적합도를 확인하기 위한 질문입니다. 이러한 질문에 대해서는 우선 지원기업의 핵심 가치와 인재상을 미리 파악하고 있어야 하며 그에 부합하는 역량을 답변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고객 중심, 전문성, 혁신이 핵심 가치라면 서비스 마인드, 학습 능력, 도전 정신 등의 답변이 가능합니다. 자, 그럼 합격 답변 예시를 한번 살펴볼까요? 서비스 마인드와 학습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서비스 마인드는 인성적인 부분으로 하루아침에 변할 수 없습니다. 고객에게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고객 중심의 마인드를 가진 사람이어야 입사 자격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학습 능력 또한 중요한 역량입니다. 입사 전 많은 것을 알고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속적 배움 없이는 최고의 전문가가 될 수 없습니다. 새롭게 배우게 될 여러 원칙과 전문적인 내용들을 얼마나 잘 소화해내는지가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